앞선 이야기에 이어서 앞에 약간 쇼킹스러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기까지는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너무 충격적인 내용이고, 물론 믿지 않는 분들한테는 미친놈 나와서 떠들어대는구나 뭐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겠지만, 제 입장에서 이 말씀을 전해드리는 걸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저 자신도 정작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이야기들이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겁니다. 야훼라는 이 신과 또 생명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두 신이, 하나님이 둘이 돼버리니까 정체성에 대해서 도대체 이해 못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 창조라는 것은, 창조의 목적은 결국은 잉태고, 잉태부터는 뭐가 필요한 것이냐면 결국은 생명을 어떻게 해요? 생명체의 생존을 지속시키면서 확장시켜가는 거죠. 생명을. 이거라는 건 이제 연결되어 있다. 거기에 각기 이 신들의 역할이 있다. 이런 이제 의미로 제가 이해를 했었는데, 과연 논리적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를 도대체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이것과 연관되어져 있는 그 말씀을 이제 다시 듣게 됩니다. 그 내용이 바로 공간 생명론과 생명 공간론입니다. 앞서 이 얘기를 잠깐 했어요. 언급을 미리 이제 한 바가 있습니다만, 그것과 연관되어진 얘기를 잠깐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한참 그 창조신과 이 존재들의 근원은 도대체 뭘까 하고 많은 의문을 했을 때, 그때 얘기해 준 겁니다. 공간 생명론과 생명 공간론은 다르다. 모든 것은 공간에 포함되면서 사상이 만들어져 이것은 결국 야훼의 창조신의 의미로 만들어졌으나, 생명이라는 것은 최초의 입자가 탄생되는 순간 잉태되어 입자가 공간과의 움직임에서 변화로 만들어지니 생명에서 보는 관점에서는 하나가 둘이 되면서 모든 것이 시작되느니라. 이것이 바로 생명신 진신이요, 공간 생명론에서는 모든 것이 공간에 포함되므로 공간이 일이 되므로 그것이 유일사상인 야훼 사상의 근본이다.
이들은 최초의 입자가 탄생하는 시기부터 각기 다른 상태에 있었음에도 공간 생명론이 앞선 것으로 모든 것이 해석되었으나 우주의 탄생 그 자체가 생명임에 공간도 생명이고 입자도 생명이다. 모든 것은 생명신에 의해서 시작되니 이를 누가 가를 수 있단 말인가? 이러한 이치를 모르고 창조에만 빠진다면 이들은 고난과 역경에서 헤어나지 못할 것이나 생명이 잉태된다는 의미를 올바로 아는 순간 생명신이 모두 우주 탄생의 시초임을 알게 될 것이다. 이는 야훼가 높지 않으며 생명신이 먼저라는 것을 말함이 아니다. 생명신과 야훼의 관계에 대해서 가르는 것으로 해석해서도 안 된다. 생명이라는 것은 언젠가 소멸되고 순환되며 그 순환성에 의해서 생명과 공간의 탄생이 서로 상대성을 가지는 까닭이다. 현재 우주가 팽창하고 있음만 알고 생명이 공간에 확장되고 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입자라는 말을 하매 입자가 가진 생명성과 인간이 가진 생명성의 차이를 알지 못하매 인간이 가진 생명을 만들기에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 또한 알지 못하고 있다. 이들을 올바로 알게 되면 무엇이 힘이요 무엇이 신인지를 알게 되리라. 너희가 가진 생명의 근원은 어디에 있느냐? 너희는 대체 작은 곳에 태어나 만족만 하다가 그 지구라는 틀에 갇혀서 너희의 생명을 과소평가하더니 이제는 우주라는 틀에 갇히어 생명의 가치를 폄하하고 있으니 이는 너희가 알고 있는 우주 또한 크지 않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이렇듯 너희가 가고자 하는 길과 너희가 살고자 하는 길은 멀고도 험난한 길이 될 수 있을지언정 너희가 그 공간의 틀에서만 모든 것을 해석하려 한다면 항시 너희들은 앞을 장담하지 못하여 스스로 괴멸될진대 항시 멸종될 것을 두려워하며 살게 되리라. 너희가 산이라는 틀에 갇히어 산신을 모시더니 너희가 지구라는 틀에 갇히어 지구라는 신을 모시고 너희가 이제 우주라는 틀에 갇히어 우주의 신을 모시려고 하니 이는 너희가 알고 있는 신이 산신과 무엇이 다르냐?
앞서 제가 이거 얘기를 좀 했죠. 공간생명과 생명공간론이 다르다는 것을 의미를 얘기했습니다. 이걸 이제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과거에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었던 생각이에요, 이게. 왜? 우주 개발이라는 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시작이기 때문에 이해해야 될 수 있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구 공간입니다. 지구 공간. 지구 공간에는 생명체가 이 안에 살고 있죠. 밖에 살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모든 지구 생명체의 운명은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지구에 속해 있죠. 지구에 의존되어 있죠. 무슨 얘기냐? 지구가 멸망하면 생명체가 다 멸종이죠. 그러니까 우리 생명체는 생존을 지속하려면 지구를 어떻게 해야 돼요? 보존시켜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사상이 뭐냐? 바로 이것이 바로 유일사상이라는 겁니다. 공간사상이라는 거예요. 유일신 공간사상이라는 거죠. 즉 공간 중심의 사상이라는 거예요. 이 사상이. 그런데 지금 우주개발은 뭘 의미하고 있습니까? 공간 이동이라는 것이 이루어지죠. 공간 이동. 이 공간 이동이 이루어지면은 뭐죠? 대체지구라 그래서 현재 뭐 화성 탐사라고 있죠. 예를 들어서 그것이 뭐 화성이든 뭐든 이 대체할 수 있는 지구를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찾고 있고 인류가 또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생존할 수 있는. 자, 이 공간 이동은 뭐죠? 결국은 지구 생명체가 지구라는 공간을 벗어나서 새로운 공간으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생명체의 관점에서 이 생명 공간에서 볼 때 공간은 뭐죠? 절대적 의존적 존재가 아니고요. 필요한 존재죠. 필요한 존재. 마치 생명체에 필요한 도구인 거죠. 생명체가 생존을 지속하기 위한 지구는 도구인 거예요. 우리는 지구를 보존해야 된다, 자연주의라든가 지구 환경을 보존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 말이 틀리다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궁극적인 목적은 아니라는 거죠. 왜? 우주의 환경적 변화라는 것은 이 지구가 언제든지 괴멸할 수 있는 거죠. 이 지구가 현재 상태에 있는 지구가 안 됐을 때는 모든 생명체는 종말을 좋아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지구를 또 만들어내면 지구는 사라져도 생명체는 생존은 어떻게 됩니까? 지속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 지구의 생명체를 이 대체지구로 옮기면 과정은 결국 무엇입니까? 생명의 뭡니까? 결국은 확장이죠, 바로. 이게 이제 예수님이 얘기했던 얘기입니다. 즉, 바로 이거죠, 이거.
그러니까 지구의 생명체를 창조신이 물과 흙을 부숴서 천지창조를 해서 만들었다. 그래서 생명을 잉태시켰다. 거기까지라는 것이죠. 거기까지가 목적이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인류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어디서 움직이고 있는 겁니까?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 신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애초에 창조신과 생명신은 이 창조의 시점부터 시작되어 같이 있었다는 거예요. 역할을 서로 가져가면서 각기. 그래서 그 시대가 이러한 시대로 갈 때는 이 생명의 하나님이 하나의 변화를 주는 거고, 그다음 이 안에 있을 때는 누가 더 많은 영향을 줄까요? 공간의 신이 영향을 많이 주죠. 왜? 우리는 몸이 물질이니까. 그러니까 자연을 어떻게 해요? 변화시키고 제약을 만들어서. 오늘날 교회를 한번 잘 보면 알아요. 이게 똑같은 겁니다. 교회도. 교회가 상당히 그 코로나 사태에 실망감을 무지하게 많이 주었어요. 그리고 목사님들 중에 보여주는 행동만 봐도 종교인들이 이게 말이 돼 하는 행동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이런 이율배반적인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이상한 것은 뭐냐면 바로 예수라는 존재를 내세우고 한다는 겁니다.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행동은 뭐죠? 집단적 이기주의인데 자기들끼리의 카르텔인데 뭡니까? 내세우는 건 예수를 내세워요. 그런데 예수는 정작 어떤 분입니까? 이 야훼를 증거하려는 신이 아니죠. 실제로는 뭐죠? 생명의 하나님을 증명한 신이죠. 그런데 이 교회는 예수를 내세우고 실제로 하는 건 누구를 하는 겁니까? 이 야훼 신의 바로 채택과 재앙이라는 이 두 가지. 제약을 어떤 제약을 줍니까? 교회에서 수없이 많은 제약을 주죠. 교회에서 참석해라, 찬송해라, 믿어라, 뭐 11조를 내라. 바로 모세의 십계를 끌어와가지고 이게 이율배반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 사태 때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교회 목사들에 대해서 실망하는 건 뭘까요? 다른 게 아니에요. 이게 예수님을 내세우면 이게 말이 안 되는 짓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요. 이분들이. 사람을 배척하고 지들끼리 카르텔을 만들어서 사람을 가르고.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 끌어안았어요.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사랑이죠. 생명의 존엄을 어떻게 합니까? 바로 예수님은 항상 뭘 강조하고 있어요? 생명의 존엄을 강조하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예수님인데 교회는 예수는 내세우는데 실제로는 이쪽으로 간다는 거죠. 그리고 계속 유일신만 얘기해요. 이신만. 이신은 찾을 생각도 안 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서, 목사님에 대해서 의문하는 거예요. 좋은 일도 많이 하는데 왜 저러지? 이해가 안 되는 게 행동들을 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종교개혁이라는 게 과연 뭘까요? 종교개혁이라는 것이. 첫째는 신을 의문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진짜 모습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 종교개혁인지도 몰라요. 바로 올바른 것을 찾아내는 거죠. 종교 진짜의 모습을. 왜 예수님의 뭘 내세우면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왜 배타적을 만드냐? 왜 지들만의 카르텔을 만드냐? 이것이죠, 바로. 왜 폭넓은 인류애를 갖지 못하고, 왜 타 종교가에 있는 생명의 존엄을 흡수하지 못하고, 배타적이며 권력에 매료되고 정치에 하려고 하고 이러고 있을까요? 그게 종교개혁의 필요성인 거죠. 이걸 찾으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진짜 모습을. 오늘의 시간은 바로 이 공간과 생명이라는 개념에 의해서 더 좋은 모습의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전해드립니다.